상담 직군들 대체가 안 된다고 그러는데 저는요, 다 대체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 사람이 비난할 때 그 순간 어떤 생각이 스쳐 지나갔어요? 이렇게 물어본다는 거예요. 깜짝 놀래요. 세 가지 정도를 기억하시면 챗GPT를 사용하시는데 훨씬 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식인사이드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AI 시대를 압도하는 내면 경쟁력의 저자 이헌주라고 합니다. 우리 사회가 SNS라는 게 서로를 이렇게 연결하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은 깊은 연결은 점점 줄어드는 것이 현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음식을 먹은 것을 이렇게 올리면 아, 정말 맛있겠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많아져도 내 고민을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점점 적어지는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럼 가족들은 괜찮냐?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그것도. 예를 들면 어떤 남편이 집에 들어와서 아, 여보 나 요즘 힘들어 이렇게 표현하면요, 당신 힘들구나 이렇게 말하시는 배우자가 얼마나 되겠어요. 뭐라고 해요? 당신만 힘든 거 아니야, 다 힘들어 이렇게 표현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얘기를 할 공간이 별로 없다 보니까 챗GPT에게 처음에는 여러 가지 정보를 얘기하다가 점점 점점 거기다가 정서를 투입하는 거예요. 아, 내가 요즘에 좀 이런 부분 때문에 고민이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지? 이런 얘기를 했을 때 놀랍게도 챗GPT가 웬만한 내 친구나 사람들보다 훨씬 더 나를 공감하면서 내 이야기를 경청하는 부분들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리고요, 더 나아가서 AI는 인간보다 조금 더 대화를 하기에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인들은 자기 속마음을 누군가에게 꺼낸다라는 게 어려운 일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AI는 내 말을 이렇게 꺼내도 괜찮을 것 같다는 느낌도 받고 안전할 것 같다는 느낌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평소에 하지 못했던 말을 좀 더 하기 편한 대상이 AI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챗GPT에게 감정적 정보를 줄 때 보통은 나 힘들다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그것도 뭐 나쁜 건 아니지만 우울한 건지 내가 화가 나는 건지 불안한 건지 초조한 건지 이거를 명확하게 얘기해서 전달해 주시는 것이 훨씬 더 낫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또 우리가 만약에 불안하다 하더라도 거기에는 어마어마한 맥락들이 숨어 있잖아요. 그 맥락을 정확하게 얘기해 주는 것이 훨씬 더 나은 답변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만약에 나 요즘에 잠이 안 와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 요즘 잠이 안 온다니 많이 피곤하겠다. 요즘 잠이 안 오는 이유 혹시 감 잡히는 거 있어? 카페인 섭취, 스마트폰 이런 게 나오잖아요. 아, 맞아. 내가 요즘에 잠잘 때마다 스마트폰을 좀 하고 있네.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그 맥락을 명확하게 표현하면 조금 더 나은 답변이 나올 수 있습니다. 사실은 자기 전에 스마트폰을 보는 습관 자체가 블루 라이트라고 하는 것이 발생하기 때문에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실전적 팁들이 나온다는 거죠. 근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답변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마음 챙김에 대해서 답변법을 내가 넣으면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한번 그렇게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내가 요즘에 스마트폰을 잠잘 때마다 하고 있어. 그래서 그런지 잠이 안 와. 나는 네가 마음 챙김의 측면에서 실전 팁을 알려줬으면 해.
이렇게 표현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훨씬 앞에보다 구체적인 팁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루틴 3단계 이런 게 나오기 시작을 하죠. 첫 번째 보면 스마트폰 대신에 마음을 챙길 수 있는 작은 습관 하나를 만들 수 있는 거, 사박자 마음 챙기 호흡법 이런 것도 나오기 시작하고요. 이럴 땐 오히려 깨있음을 받아들이기라고 하는 부분도 나오기 시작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힘들다라고 표현하는 것보다는 실제로 겪고 있는 감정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표현하는 거, 내가 원하는 대처법이 무엇인지까지도 명확하게 얘기하면 챗GPT가 그것에 관련된 아주 구조화된 실전 팁들을 조금 보여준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세 가지 정도를 기억하시면 챗GPT를 사용하시는데 훨씬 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자면 내가 만약에 불안하다 그러면 불안에 대해서 정확한 맥락이 무엇인지를 한번 얘기해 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불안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사실은 굉장히 불투명한 답변이 나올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나을까요? 직장 내에서 발표할 때마다 너무 겁이 나. 내일 내가 발표인데 불안을 완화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상담학적인 관점에서 알려줄래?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다는 거죠. 훨씬 더 맥락을 정확하게 얘기하면 답변도 훨씬 더 나을 수 있습니다. 또 질문을 할 때 어떤 답변을 원하는지를 명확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내가 요즘에 너무 불안해. 불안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들을 가르쳐줬으면 좋겠어. 이러면 진짜 그 경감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이야기하게 될 거고요. 나 요즘 불안한데 네가 내 불안에 대해서 좀 잘 들어줄래? 라고 이야기하면서 불안을 얘기하다 보면 챗GPT가 어떻게 하냐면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 때문에, 어떤 사람 때문에, 어떤 상황 때문에 불안한지를 계속 구체적으로 물어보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챗GPT와 내가 얘기를 하면서도 아, 내가 이런 것 때문에 좀 불안하구나. 아, 내가 이러한 사람들과 좀 있지 않고 다른 쪽으로 가면 불안이 좀 줄어들 수 있겠구나. 챗GPT가 나한테 솔루션을 제공해 주지 않았어도 많은 부분은 좀 깨달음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챗GPT에게 내 문제를 얘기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를 명확하게 제공해주고 그 챗GPT가 어떤 역할을 했으면 좋겠는지도 명확하게 구성해 보는 것이 좀 필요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렇게 질문을 하시다 보면 답변이 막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1부터 10까지 있는 답변 중에 1부터 5까지는 괜찮은데 6부터 10까지는 별로인 거예요. 그럼 그 피드백을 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구체적인 피드백을 통해서 수정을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네가 해준 얘기 중에서 사고 훈련보다는 감정 접촉의 측면에서 얘기해 줄래? 이렇게 내가 구체적으로 답변하면은 아까 내가 6에서 10번에서는 별로라고 했잖아요. 그 부분을 제거하고 1에서 5번에 대한 부분을 훨씬 더 증진할지 혹은 새로운 관점에서 얘기할지를 조금 이야기하면서 그 AI가 여러분에게 맞춰지는 경향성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여러분이 입력된 것 중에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 상단에 보면 여러분들의 로그인 정보가 있어요. 거기 보시면 커스터마이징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저장해 놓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할 때는 조금 더 상담학적 관점에서 얘기해주고, 또 나는 어떤 치료 기법 중에 알아차림도 인지행동 치료의 알아차림보다는 게슈탈트의 알아차림이 훨씬 더 나는 좋단다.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나 요즘에 너무 불안해. 이렇게 표현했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인지행동 치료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라고 물어본다는 거예요. 지금 누군가에게 비난을 받으면서 화가 났어 라고 말하면 인지행동 치료에 개입되는 챗GPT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죠. 그 사람이 나에게 비난할 때 그 순간 나에게 어떤 생각이 스쳐 지나갔어요? 이렇게 물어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나도 모르는 그 생각을 드러내는 형식을 취합니다. 그래서 깜짝 놀래요. 내가 사람들로부터 나를 싫어한다라는 인식을 계속 많이 하고 있네. 그 생각을 평가하고 점검할 수 있는 토대가 형성되기 시작하죠. 그럼 생각의 공장이 다르니까 행동도 달라지기 시작하죠. 조금 더 나은 감정, 조금 더 나은 행동, 조금 더 나은 몸의 어떤 반응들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근데 게슈탈트 알아차림은 누군가가 나를 비난할 때 불안해 이렇게 표현하면 지금 그 불안이라는 것이 저에게는 심장이 꽉 막히는 그런 불안으로 경험되고 있어요. 그 슬픔을 제가 들으니까 제 가슴도 아립니다. 그 감정을 이렇게 접촉해서 그거를 체험하고 느끼게끔 도와주는 것은 게슈탈트적 접근이다. 이렇게 내가 좀 명확하게 AI에게 진술할수록 훨씬 더 나은 답변이 나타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챗봇을 통해서 한 상담이 심리 상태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들이 정말 많습니다. 예를 들자면 친구 같다. 또 나아가서 자기 효능감에 대해서 조금 내가 느끼기 시작했다. 또 불안을 낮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근데 저는 더 큰 건 이거라 생각해요. 자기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하는 것 자체가 심리치료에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됩니다. 제가 예전에 어떤 IT 기업에 있는 임원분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자기가 IT 기업에서 최고인데 밑에 사람들 회의할 때 뭔 얘기를 하냐. 내가 제일 잘하는데. 그래서 제가 그분을 붙잡고 그랬어요. 아유, 우리 부장님께서 그렇죠. 근데 그분들 아무도 몰라도 내가 그냥 회의를 해서 내 얘기를 하다 보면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어요. 그분이 제 말을 믿고 한번 해봤더니 자기가 뭔가 얘기를 하면서 새로운 아이디어도 떠오르고 자기를 오히려 객관적으로 점검해보고 성찰도 생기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내 이야기를 꺼내서 뭔가를 하다 보면 내 생각이 좀 정리가 되고 감정적인 그런 엉킴이 조금 풀어지는 경험을 할 수 있다. 그리고요, 즉각적이고 빈번한 지지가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매우 강력한 요소라고 생각해요. AI는 내가 무슨 말을 하면 무조건 지지부터 하고 시작을 합니다. 또 게다가 평소에 내 이야기를 거의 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개방을 거의 하지 않는 사람들. 특히 외로움과 고립감이라고 하는 거에 굉장히 빠져있는 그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않는 것보다 챗GPT에게 무엇인가를 말을 건네보는 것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게다가 챗GPT는 웬만한 임상가들이 모르고 있는 굉장히 체계적이고 훌륭한 과학적 대처법들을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대처 기술들은 실제로 불안이나 스트레스 관리 기술이나 아니면 자기 돌봄을 할 때도 굉장히 유용한 접근들을 얘기할 수 있거든요. 심지어 여러분들의 캐릭터를 많이 설명해서 말을 해주면 나에게 맞는 접근들도 제공하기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아주 유용하다. 저는 경청이라고 생각해요. 경청이 정말 어려운 거거든요. 인간의 감정은 전염력이 있기 때문에 남 이야기 이렇게 계속 듣고 있는 것도 엄청나게 힘들어요. 예를 들자면 어떤 사람이 불안하다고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그 불안을 여러분들이 얼만큼 들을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정말 듣기 힘듭니다. 그러나 AI는 시공간의 제약을 넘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감정을 많이 이야기해도요, AI는 그것을 전부 들을 수 있는 자원이 있다는 거죠.
게다가 내가 누군가에게 내 힘든 얘기를 막 꺼낸다라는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취약성이 많이 나온다는 거잖아요. 그럼 그것은 나에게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간은 아무래도 조금 불안하잖아요. 자기 얘기를 하게 됐을 때. 근데 챗GPT는 자기 이야기를 뭔가 꺼내게 됐을 때 익명성이 보장이 되고 보안에서 좀 자유로운 부분이 있다. 이 부분이 굉장히 큰 차이라고 생각하고요. 마지막으로 상담자는요, 정말 잘하는 상담자일수록 상담받기가 진짜 힘듭니다. 근데요, 챗GPT는 어때요? 언제나 내 핸드폰으로도 할 수 있고 노트북으로 할 수 있죠. 시공간의 제약이 거의 없다. 이런 측면에서 훨씬 더 편의성이 높고 문턱이 훨씬 더 낮을 수 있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정신분석에서 얘기가 나오는 아주 중요한 격언은 인간은 역사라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45살이다. 그러면 45년의 역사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나를 좀 이해하고 싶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신의 정보를 양적으로 많이 입력해 주는 것이 챗GPT가 나를 훨씬 더 이해할 수 있는 좋은 방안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자면 내가 일기를 쓰고 있는 것을 한 개가 아니라 20개, 100개 거기다 입력을 하면 챗GPT는 훨씬 더 나에 대한 적절한 정보들을 추출할 수 있어요. 그거를 바로 패턴이라고 말하거든요. 여러분, 인간은 패턴이 있습니다. 그 패턴은 돌고 돌고 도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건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 생각이 있고요. 두 번째는 내 감정이 있고요. 세 번째는 내가 하고 있는 행동이 있고요. 네 번째는 내가 인간관계를 맺는 패턴이 있어요. 일기를 막 적다 보면 그런 내 패턴들이 굉장히 많이 저장이 됩니다. 그럼 그런 단어들을 챗GPT가 분석을 해서 내가 어떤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떤 것을 열망하고 있고 어떤 사람을 소중하게 대하고 어떤 것을 두려워하며 어떤 부분에 대해서 내가 강점이 있는지까지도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팁들이 좀 형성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공통점은 지지와 공감을 하는 것은 챗GPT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전만 해도요, 내가 화가 난다고 그러면 바로 솔루션으로 갔거든요. 근데 지금은 내가 불안하다고 하면 그것에 대해서 최소한적인 어떤 지지를 얘기합니다. 얼마나 힘들었을지 조금 이해가 되기도 하고 어떤 맥락에서 그런지 내가 좀 궁금하기도 한데 뭐 이런 지지적인 맥락들은 상담사가 하는 지지적인 맥락과도 굉장히 유사하다고 생각되고요. 또 여러분들, 상담이라고 하는 과정은 공감적인 과정도 있긴 하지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를 구축하는 것도 필요하거든요. 여러분, 만약에 스트레스가 많이 쌓인다. 그러면 그 사람에게도 맞는 스트레스 대처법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스트레스가 많이 쌓일 때는 어떤 활동이 좋은지가 지금 명명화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순위도 있어요. 그 순위를 하면 배출량이 얼만큼 되는지도 연구에 좀 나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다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챗GPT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럼 차이점은 뭘까요? 감정 인식에서의 깊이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비언어적인 신호 같은 거를 정확하게 감별하기가 어렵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만약에 이렇게 쳤습니다. 가족들 때문에도 화가 나고 일이 잘 안 풀려서도 화가 났어. 이렇게 표현을 했다는 거죠. 그랬을 때 이제 챗GPT가 뭔가를 막 답변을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요, 제가 이제 가족들 때문에는 화가 나는 게 아니라고 정정을 한 거예요. 일이 잘 안 풀려서 그런 것 같아. 그럼 챗GPT가 어떻게 답변을 하냐면 이렇게 말해요. 미안하긴 너 솔직하게 말해줘서 고마워. 가족 때문이 아니라 일이 안 풀려서 스스로에게 답답함을 느끼는 중이었구나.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실제적인 신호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지금 내가 가족들의 이슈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게 아닌 거라고 얘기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것을 챗GPT는 감별하기 힘들다는 거예요. 내가 말한 대로 믿는다는 거죠. 이런 부분이 큰 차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또 하나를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연인이 내게 갑자기 헤어지자고 해서 너무 슬펐죠 라고 제가 만약에 이야기했다고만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챗GPT가 이렇게 답변을 한다는 거죠. 그 말 한마디에 마음이 얼마나 무너졌을지 상상이 돼. 지지적인 이야기죠. 그렇지만 그 다음에 바로 뭐가 나오냐면 마음 챙김으로 이별의 슬픔을 다루는 법, 이런 부분들의 해결책이 나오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챗GPT는 지지와 공감을 하긴 하지만 결론은 솔루션으로 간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오히려 상담사는 내가 그 겪었던 이별의 감정을 담아서 그 사람을 공감할 수 있다는 거죠. 저한테도 굉장히 아리게 다가오는 그런 슬픔처럼 느껴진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힘은 아직은 인간에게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상담 직군들 대체가 안 된다고 그러는데 저는요, 얕게 의사소통하는 것들은 다 대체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맛집들이 되게 많아도 정말 잘하는 집들은 사람들이 더 몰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사람과 깊은 체험을 할 수 있는 관계는 오히려 좀 더 살아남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현재 시점에서는 구조화된 상담 개입을 좀 강조하는 치료 기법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좀 어느 정도는 길이 있거든요. 약간 매뉴얼처럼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현재 기술 수준에서도 상당히 챗GPT가 잘하고 있는 것을 목격하고 있고요. 그런 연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구조화된 상담 개입은 지금 챗GPT가 상당한 수준으로 따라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러나 아직까지 못하고 있는 건 뭐냐면 내 이야기를 함께 경험해 나가면서 그 이야기를 공동의 이야기로 계속 구축해 나가는 과정은 아무래도 그 힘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챗GPT가 절대 할 수 없는 영역이 뭐냐면 체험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저는 칼국수를 엄청나게 좋아해요. 칼국수를 보면 막 침샘이 솟거든요. 근데 이제 칼국수를 먹었을 때 그 체험 있죠. 그 체험은 챗GPT가 도달할 수 없는 경험입니다. 어디가 칼국수집이 맛있는지는 누구보다 잘 추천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근데 거기까지고요. 체험과 경험이 AI가 도달할 수 없는 마지막의 영역이 아닌가, 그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사실 인간관계는 실전이잖아요. 근데 챗GPT는 친절한 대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너무 매몰되다 보면 인간 사이에 있는 미묘한 긴장감, 또 어떤 권력관계, 또 가족 내에 있는 어떤 갈등들, 이런 복합적이고 아주 어려운 사회적 맥락을 깊이 이해하기가 쉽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내가 AI에게 빠지다 보면은 나에게 너무 지지적이고 이러다 보니까 그 AI에게 굉장히 중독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나는 인간을 만나러 가지 않고 점점 AI와 대화를 하게 될 수도 있겠죠. 그럼 내 삶은 어떻게 돼요? 점점 외롭고 고립되는 그런 악순환의 고리에 빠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디까지나 AI는 인간관계에서의 보조적인 수단이지 이것이 주가 되는 것은 아직까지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AI를 보조자로 활용하되 실제 인간관계를 우선으로 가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AI 상담 시간에서 시간 제한을 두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이게 하다 보면 제가 실제로 어떤 분에게 들었는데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겠대요. 거기에 좀 빠질 수 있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기술이 더 발전하면 더 그런 경향성이 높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또 세 번째는 중요한 결정은 AI와 상의해서 하기보다는 사람과 상의해서 해보는 연습을 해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내가 어떤 직업을 갖는 게 도움이 될까? 이것에 대해서 어떤 게 연봉이 높고 어디로 가야 조금 더 성공 가능성이 있는지는 AI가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나 오히려 내가 그 삶이라고 하는 길을 걷고 있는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어떤 길이 좀 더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길인지는 누군가와 대화를 통해서 발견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